어느덧 올해가 한 달도 남지 않았는데요. 교내 곳곳에서는 내년부터 본교를 이끌어갈 제51대 총학생회 선거가 진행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허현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1월 20일부터 21일까지 해방이화 제51대 총학생회 선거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51대 선거에 후보자로 등록된 팀은 이네이블 팀과 체인지 이화 두 팀으로 다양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선거는 학관, 학문관, 포스코관 등에서 각 단대별로 진행되었는데 외국인 유학생들의 선거 참여를 독려하는 팜플렛도 있었습니다. 선거 결과로는 총 14,323명의 선거권자 중 8,936명이 투표에 참여하였고 투표율은 62.39%를 기록했습니다. 두 팀 중 당선팀은 이네이블 팀으로 64.74%의 높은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제51대 총학생회로 당선된 이네이블 팀의 당선 소감 및 포부를 들어봤습니다.
지지해주신 학우분들, 이화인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많은 기대 속에서 당선이 된 만큼 정말로 이화의 바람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등록금이나 장학금 확충, 그리고 대외 이미지 및 취업고시 개선, 그리고 성폭력 가해 교수 징계 절차에 학생 참여를 보장하는 것, 그리고 캠퍼스 종합안전대책 마련하는 것, 이렇게 네 가지에 크게 주력을 하려고 하고 있고,
일단 2019년에 이화인 요구안 상정을 교육 공동의 행동을 통해서 상정을 한 이후에 이것을 이화인 천인의 협의체 슈퍼바이저를 발족을 해서 이화인 요구안을 이화인들과 함께 이루어 나아가고자 합니다.
직접 해주셨던 비판의 이야기나 아니면 격려나 이런 지지 같은 것들을 바탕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해방이화 제51대 총학생회가 이끄는 이화여자대학교에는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기대됩니다. EUBS 허현진입니다.